오늘 이 예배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승리합시다. 네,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네. 어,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 중에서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보면은, 예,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거죠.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 설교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당시에 골리앗에게는 많은 무기들이 있었습니다. 예, 다윗이 선포했던 것처럼 칼과 창과 단창도 있었고 군대도 있었고 갑옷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주, 아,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갔더니 이겼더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도전을 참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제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가요, 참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예, 그런 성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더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성도들 안에 여전히 떨쳐지지 않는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실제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갈 용기를 갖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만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믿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내 삶을 책임져 주실까? 라는 확신이 없는, 주님께서 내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그 확신이 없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사실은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향하는 그 믿음을 방해하는 가장 강력한 방해 요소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것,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의심하게 하는 것이 가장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방해하는 방해 요소더라는 거죠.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하나님을 믿지만 마음 안에 두려움이 있는 분이 계신가요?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 보니까요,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도 그랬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그런데 이 말을요, 다시 돌려보면은 지금 아브라함은 두려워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어, 아브라함이 갖고 있는 이 두려움을 우리가 지금 십오 장에서 이 말씀을 들었는데 십사 장의 내용을 연결해서 보면요, 아브라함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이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십, 어, 창세기 십사 장 바로 전장에서 어, 삼백십팔 명의 가병과 함께, 어, 그돌라오멜 왕과 연합군과 싸워서 대승을 거둡니다. 그리고 이제 솔, 그 소돔 왕에게 내가 아브라함에게 치부, 어, 치부케 되었다라는 이 이야기를 듣기가 싫어가지고 그때 이긴 승리의 전리품들을 다 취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소돔 왕에게 다시 주고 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브라함이 지금 두려움 가운데 있다? 사실 상황만 봐서는 두려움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아브라함의 그 마음을 아셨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지금 두려움 가운데 있구나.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아, 오늘 말씀이 아니라 십사 장 말씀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지금 가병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가병이라는 것은 당, 어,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용병입니다. 용병을 삼백십팔 명이나 거들, 거느리면서 자기의 집을 지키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당, 어, 당시에 아브라함이 굉장히 불안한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지만 그 재물을 지키기 위해서 삼백십팔 명이라는 용병을 데려다가 지금 자기 집을 지키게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집 중, 집에 용병으로 집을 지키고 계신 분 계신가요? 안 계시죠? <laughs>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지금은 경찰도 있고 뭐 씨씨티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용병이나 이런 사람들을 두고서는 집을 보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말 부자들 집에 가보면 다 경비원들이 있죠. 예. 이전에 유명한 사람들이 오면은 다 보디가드가 이렇게 따라다니잖아요. 왜요? 그만큼 자신을 위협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당시에 본인 역시도 그런 두려움 가운데 어, 머물러 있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지키지 않으면 언제 누가 와서 죽이고 자기 재산을 다 빼앗아 갈 수 있을 정도로 위험한 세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던 것이 아브라함이었다라는 거예요. 많은 수의 가병, 용병을 두고 있었다라는 것이 아브라함 마음속에는 주위에 사는 사람이 나를 혹 해치지 않을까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 아브라함이 소돔 왕과 싸워서 대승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돔 왕에게 그냥 그들의 재산을 다시 돌려주는 게 어떻게 보면 속이 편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지금이야 전쟁에서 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건졌으니까 좋아할 수 있지만 나중에 자신들의 재산을 다 가져간 사람이 아브라함이라는 것을 알고 소돔의 왕국이 점점 강성해지면 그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놔둘 리가 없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그냥 대승을 거둔 걸로 만족하고 전리품 그냥 가져가 라는 거예요. 사실 이런 마음은요, 가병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있는 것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가병은 용병입니다. 용병이라는 것은 돈을 지불해야 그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들은 목숨을 걸고 싸웁니다. 근데 그 목숨값을 계속해서 지불해 줘야 돼요. 만약에 그들의 몫을 챙겨주지 않는다라면요, 그들이 어떻게 돌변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마음대로 그들을 부리기 위해서는, 부하로 부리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돈을 주어야 되고 그 돈을 주지 못하는 그 상황에 대해서 얼마나 불안해하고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삼백십팔 명이라는 용병을 거느리고 있다. 아, 굉장히 부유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들에게 돈을 주지 못할 때는 아브라함이 그들의 눈치를 봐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더라는 거예요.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우리가 아브라함을 대단한 믿음의 사람으로 보지만 한편으로는 오늘 말씀에서 그만큼 이는 두려움이 굉장히 강하게 역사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인 아브라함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사람도 온전한 믿음을 가지는 그 과정에서 믿음과 두려움이 함께 역사하는 단계를 거치게 되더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왜 두려움에 시달렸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가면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자신을 바라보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요, 자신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이라도 자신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다 두려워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나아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면서 유령이라고 막 놀랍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그때 베드로가 그러죠. 정말 예수님이시거든, 정말 주님이시거든 나로 물 위로 걷게 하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 말씀 순종해서 베드로가 물 위를 걷습니다. 그런데 순간 일어나는 그 파도 보고서는 베드로가 다시 빠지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던 그 시선이 풍랑으로 바뀌는 순간 베드로가 빠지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베드로가 믿음으로 물 위를 걸을 때 풍랑이 일었을까요? 안 일었을까요? 여전히 풍랑이 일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가시니까 풍랑이 그쳤더라라는 말이 없어요. 계속 풍랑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 순종해서 오라 하니까 물 위로 걸으니까 걸었더라는 거예요. 여전히 상황 가운데는 모든 상황이 똑같지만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하니까 물 위를 걷다가요, 시선이 풍랑으로 바뀌는 순간 빠지더라는 거예요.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지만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요, 문제를 바라보고 우리의 자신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왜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아브라함처럼 두려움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간다고 하지만 우리의 시선이 세상을 향할 때, 나 자신을 향할 때 두려움이 엄습해 오더라는 거예요.
어느 큰 대형교회 목사님께서 설교 시간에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주변에서 볼 때에 뭐 저렇게 큰 교회 목사님이 무슨 걱정이 있겠냐 라고 이야기하지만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본인 가슴이 그렇게 답답하시더래요. 그런데 어디 가서 말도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큰 교회 목사가 두려움에 떨고 있다라는, 가슴이 매일 아침마다 가슴이 답답하다라는 것을 어디 가서 이야기도 못한대요. 그래서 이 답답함이 처음에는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어떤 해결되지 않는 문제 때문에 답답하다라고 생각을 하셨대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열심히 발로 뛰고 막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두려워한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라요, 목사님 스스로가 계속해서 그 문제를 내가 풀려고 하다 보니까 그 답답함이 떠나지가 않더래요. 그 후로 마음이 무거울 때마다 성전으로 나와서 엎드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엎드리실 때마다 마음이 가벼워지더래요. 잠잠히 예수님을 바라보는 습관을 가지셨대요. 그렇게 잠잠히 주님과 대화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습관을 가지면 가질수록 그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 마음 가운데 있는 두려움이 싹 떠나는 것을 경험했다라는 것, 어, 간증을 제가 들었습니다. 결국 두려움을 이기는 일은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해주셔야 되는 일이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는 그 죄, 내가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는 것, 그것을 두려워해야 돼요. 그거 외에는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미 여러분 안에는요 성령님이 계시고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이 고백처럼 우리 안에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제 예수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 이제 내 안에 있는 두려움들이 떠나가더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 못할까 봐 두려워 떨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시험에 드는 이유는 우리 자신을 바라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길이 해답의 길이에요. 그 길이 형통한 길이고 그 길이 승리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합시다. 주님만 바라봅시다. 아멘. 주님만 바라보셔야 돼요. 오늘 이 저녁이 그런 저녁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이제 두려워하는 이 아브라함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좀 풀어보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셔서 이러는 거예요. 사람들을 보지 말고 환경을 보고 왜 자꾸 걱정하고 있니? 왜냐하면 지금 아브라함이 이 절부터 나오는 그 걱정을 보잖아요. 두려움을 보잖아요. 하나님 저에게 약속하셨는데 저는 지금 아들이 없습니다.
환경을 보는 거예요. 상황을 보는 거예요. 내가 있잖아. 내가 너에게 약속했잖아. 내가 너 지켜준다고 이야기했잖아. 나 하나면은 모든 것을 가졌는데 왜 자꾸 두려워하고 있니? 이 말씀이에요. 우리가 주목할 것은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후에 이제 아브라함의 마음이 두려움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요, 다른 것 바라보고 찾는 것이 아니라 그 즉시 하나님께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 읽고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에서 두려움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요, 하나님을 움직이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러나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방법입니다. 기도를 하면요, 환경이 달라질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면 하나님께서 상황과 환경을 싹 없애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먼저는 기도할 때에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십니다. 기도하면요, 믿음이 달라지고요, 지혜가 생기고요, 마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면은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상황과 환경은 변한 게 전혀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안함이 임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두려움이 떠나가는 이유는 상황과 환경이 나아졌기 때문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하신 이 약속의 말씀이 성경에서 아브라함에게, 다윗에게, 요셉에게 했던 그 약속의 말씀이 나에게도 지금 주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이 믿어지기 때문에 평안하, 평안해지더라는 거예요. 어, 이랜드 회장님이신 어, 박성수 회장님께서 회사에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회사, 회사 내에 있는 기도실로 가서 기도하셨대요. 근데 그 말은 지금 이 박성수 회장님께서 기도실에 가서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지금의 문제를 막 기적적으로 응답하시더라, 이런 뜻이 아니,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기도하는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끝까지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기업을 이끌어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지혜를 주셨다라고 고백하셨습니다. 이 회장님께서 한 간증 집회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자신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광야에서 수없이 많은 기적을 경험하고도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또 원망하고 의심하는 것이 이해가 되더래요. 왜 그러냐면 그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기업을 경영해 가려고 하고 또 기적적으로 대학교 때 살아났잖아요. 삼 년 동안 누워있었는데 기적적으로 살려주시고 그 힘을 가지고 회사를 마, 만들고 하나님 앞에 회사를 계속 바치려고 노력하는 그 모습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기업을 경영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업 가운데 상황 상황 속에서 기적적으로 역사하시던 것을 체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후에 또 어려움이 생길 때에 또 의심이 가고 또 불안하더래요. 이번에도 하나님이 도와주실까? 이번에도 하나님이 역사하실까?
항상 그 두려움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마다 기도하는데 그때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믿음을 갖게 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자기도 그랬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런 기적을 경험하고 지금 눈앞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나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 환경이 어려우니까 의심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두려움에 눌려 계신가요? 무엇 때문에 두려움에 눌려 계십니까? 돈, 건강, 사람, 환경, 상황, 혹시 이런 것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자신을 바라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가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한 교회에서 이제 인도네시아로 단기 선교팀을 꾸려서 이제 어, 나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서 인도네시아로 이제 단기 선교팀을 꾸렸던 이유가 이제 인도네시아에 선교를 하려고 한 지역에 한 예배당을 짓기 위해서 건축 헌금을 모금을 하고 이제 어, 그 교회가 잘 지어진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봉헌 예배를 드리려고 어, 이제 선교팀을 꾸려서 갔다고 합니다. 딱 가보니까 겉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예배당이 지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곳에서 봉헌 예배를 드릴 것을 너무너무 기뻐하셨는데 그 이면을 보니까요, 굉장히 어려움과 두려움이 가득 차 있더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곳에 이제 예배당이 완공되기 전에 이제 예배당이 완공된다고 하니까 그 주변에 있는 어, 이슬람 과격단체가 이 마을에 침공해가지고 막 충동을 한 거예요. 그때 이 마을 사람들이 다 함께 그들을 막아서 이들이 이들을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 언제 이 이슬람 과격단체가 또 올지 모르는 거예요. 더군다나 봉헌 예배 드린다고 하니까 더 긴장해 있는 상태더라는 거죠. 그런데 이 마을 사람들 역시도 이슬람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왜 이 이슬람 사람들이 이 교회 짓는 거에 그렇게 호의적이었냐면 이들 눈에는 교인들이 몇 명이 안 되는 거예요. 교회를 믿는 사람이 그 마을에 한 열 명 정도밖에 안 되더래요. 그런데 그 열 명 정도밖에 안 되는 교회에서 엄청나게 빠르게 예배당을 어, 공사하고 빠른 시일에 그것을 완공해 가는 것을 보면서 깜짝 놀랐대요, 마을 사람들이. 그래서 당시에 이제 이 교회로 부임하기로 한 그 담당 담임 전도사님이 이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제 거기 어, 상황을 진두지휘를 했는데 그 전도사님께 물었대요. 어떻게 이렇게 예배당을 빨리 지을 수 있냐라고 하니까 이 전도사님이 생각하기에 만약에 지금 이 예배당을 짓는 돈을 다 한국에서 지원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면 이 이슬람 교도들에게 더 적대감을 유발할 것 같아서 뭐라고 대답했냐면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이렇게 기도, 예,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나서 야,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정말 살아있는구나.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그것을 보는 거예요. 아, 정말 그 하나님이 어떻게 살아서 일하시는지를 자꾸 보려고 하더래요. 그래서 이제 예배당 공사에 자기도 동참하기 위해서 자, 어, 자신들 일처럼 그 건축 일을 막 도왔대요. 그러면서 이제 어, 봉헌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이제 봉헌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 어, 이 봉헌 예배 때 마을 사람들이 다 모였대요. 그런데 이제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이 담임 전도사님의 얼굴이 밝지가 않은 거예요. 너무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 마을 사람들에게 이제 한국에서 온 이제 크리스찬들을 보이고 이제 또 담임 목사님께서 오셔서 말씀도 증거하실 텐데 그때에 이들이 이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지 두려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전도사님이 이제 같이 인솔해서 청년들이 이제 같이 가서 이제 봉헌 예배 때 뭐 월십도 하고 이렇게 축하 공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준비해 갔는데 이 청년들에게 그게 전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청년들도 두려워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준비 못하고, 전도사님 저 이거 못하겠어요 진짜. 예, 혹시 무슨 일 생길지 몰라서 나 이거 못하겠다고 청년들이 막 그러더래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그때마다 야, 기도하자, 기도하자. 야, 이곳, 이곳에 올 때 우리가 어떻게 기도했냐. 다른 거 보지 말고 그냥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하자. 그 말밖에 할 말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연습을 하고 어 이제 청년들에게 이제 봉헌 예배를 막 준비를 시켰습니다. 근데 이제 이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 담임 목사님도 어느 순간 보니까 자기도 두려워하고 있더래요. 야, 이 이슬람 교도들에게 가가지고 내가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 설교 준비를 하는데 하나님, 이 이슬람 교도인 마을 사람들에게 어떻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됩니까? 너무 두렵더라는 거예요, 그 마음 가운데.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감동을 주셨는데 그때 주셨던 말씀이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이더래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이 말씀을 딱 주시면서 사랑이 가슴에 콱 박히더래요. 아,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랑이구나. 그래서 이것을 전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봉헌 예배 전하려고 준비하셨던 그 설교 싹 접으시고요. 사, 이 사랑의 주제로 다시 설교를 준비를 하셨대요. 준비를 하셔서 이제 강단 위에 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는 한국에서 온 크리스찬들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인도네시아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멀리까지 왜 우리가 돈을 이렇게 보내고 이곳에 와서 함께 예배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하기 위한 것이라고 담대하게 전했대요.
그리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고 그 십자가의 복음이 하나님의 사랑임을 굉장히 강력하게 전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전하고 나니까요, 그때까지 있던 그 두려움이, 전하기 전까지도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는데 선포하는 그 순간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싹 떠나가더래요. 그러면서 담대하게 이야기하셨대요. 이, 이 주님을 믿기 원하시는 분 그 자리에서 다 일어나라고. 그곳에 대부분이 이슬람 사람들이었잖아요. 거기서 많은 그 마을 사람들이 일어나서 주님을 영접하고요. 그 예배 이후에 그 회교도복을 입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그 청년들, 같이 온 선교, 어, 단기 선교 온 청년들 자기 집에서 숙식하게 함께 이렇게 저, 지내기를 원한다고 민박하게 해달라고 서로 자기 집에 데려가려고 예, 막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바라보고 나아가니까요, 두려움을 이기고 큰 승리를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움, 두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계획을 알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담대함과 기쁨과 감사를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문제는요, 한 번에 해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요, 또 기도하고 말씀 보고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믿음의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저녁이 그 승리를 경험하는 밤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는 두려움이 싹 다 떠나가는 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보니까요, 일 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라고 말씀하시고, 이제 육 절 말씀에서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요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처음에는 두려움에 떨고 있었지만 육 절 되니까요, 이제는 아브라함 마음 가운데 변화가 생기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요, 그 두려움이 떠나가고 이제 믿음으로 반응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를 의로 여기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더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대화 중에 일어났던 그 변화가 오늘 이 저녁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동일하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기도할 때에 우리 안에 변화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것, 염려했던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끝까지 가지 못했던 것, 주님께서 오늘 이 저녁에 싹 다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바라볼 때 모든 상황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우리 찬양 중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고백을 보면요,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일 절 말씀, 아, 그 일 절 가사를 보면은 주님이 나의 큰 상급입니다. 주님이 나의 큰 도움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근데 그 이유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택정하시고 확정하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이 찬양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믿음의 고백이 되고, 이 찬양 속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확정하신 그 주님의 시선을 느끼시고 그 주님과 눈 맞추는 귀한 이 저녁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